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일영입니다. 2월 8일 일요일, 오늘 좀 늦게 시작했어요. 오늘 문제 통치구조대 변호사 문제 씁니다. 판결의 효력, 헌법재판소 결정의 효력이죠. 판결의 효력? 헌법재판소는 원래 결정예라고 합니다. 뭐 판결이란 말은 법원에서 쓰고, 근데 이제 대부분 구별 없이 그냥 판결 판결 하니까요. 자, 그렇다고 정확하게 쓰면 결정례죠. 오늘 결정례 효력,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법 47조 이후에 있는 조문들 좀 살펴보면서 문제 보도록 할게요. 헌법재판소 결정의 효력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했는데, 기본적으로 헌법재판소 결정. 자, 헌법소원, 인용, 기각. 물론 각하도 있죠. 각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인용은 기본권 침해, 이거는 68조 1항, 68조 2항, 이거는 위헌 결정에 준하는 거죠. 법률의 위헌 헌법소원이니까요. 나머지 기각은 침해 아니다, 위헌이 아니다, 합헌이다. 위헌법률 심판 있죠. 여기에서는 자, 위헌, 단순 위헌, 헌법 불합치, 헌불, 한정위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기각, 각하. 기각이라는 말보다는 합헌이 맞겠죠. 합헌. 여기 각하는 요건을 갖추지 못했을 때, 자, 기본적으로 요 한정위헌에 대해서는 대법원하고 자, 조금 견해를 달리하고 있죠. 대법원은 기속력을 인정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헌법재판소는 요거는 헌재법 47조에 해당되는 위헌결정의 효력, 저 1, 2항, 3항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 위헌결정에 포함된다. 그래서 기속력을 인정한다. 네, 이렇게 보고 있죠. 헌법소원 인용 결정도 기속력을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그 효력을 인정합니다 하면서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돼 있고요. 하지만 합헌 결정에는 뭐 딱히 효력이 없습니다. 왜냐면 위헌 결정의 효력이 있고 헌법재판소 인용 결정의 효력이 있고 위헌 결정의 효력이 있는 거지. 요거는 자, 그 다음에 다만 또 효력이 발생하는 건 여기에는 없다. 효력은 없다. 7조 2항에. 자, 탄핵 마찬가지로 탄핵심판도 인용, 기각, 각하. 이건 효력은 있죠. 효력은 있는데 48조 1항에, 그러니까 그 47조에 무슨 그런 효력보다는 그건 위헌 결정의 효력이고요. 탄핵 결정의 효력으로서 파면이라는 효력은 발생합니다. 그렇다 해서 이 인용 결정이 있다 해서 그게 기속력이 있는 건 아니에요. 기속력. 요거는 없어요. 딱히. 요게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요게. 그 다음에 정당해산, 해산결정, 해산 결정, 여기 기속력이, 그러니까 효력은 있죠. 기각결정, 각하결정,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마지막이 이제 권한쟁의, 요것만 조심하세요. 권한쟁의는요, 얘는 권한쟁의는 인용이 나오든 기각이 나오든 요 둘 다 기각이 나오든 요 둘 다 효력이 있습니다. 결정의 효력이 있다. 요게 중요해요. 왜? 인용이 됐으면 인용한 자 입장에서, 신청한 자 입장에서는 침해다. 기각이 있으면 침해가 아니라는 건 상대방의 권한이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게 효력에 관해서는 요렇게, 요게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47조 위헌 결정의 효력만 묻는 건 아니니까요. 기본적인 얘기가 있어요. 헌재법 47조 1항 국가나 지자체는 기속력이 있다. 2항 그러면서 여기는 위헌결정이에요. 위헌결정. 법률의 위헌결정. 요 조문은 법률의 위헌결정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형벌에 관한 조항, 그다음에 행정법 등 기본적인 다른 법. 요는 소급하고 얘는 장래율을 이렇게 나오잖아요. 소급하는데 다만 합헌 결정이 있었던 과거 있었던 결정례가 있으면 그 결정례 다음 날까지만 소급한다는 거죠. 이렇게 되죠. 그다음에 얘는 장래요인데 이거 예외 있어요. 여러분 아시죠? 당해 사건, 관련 사건, 병행 사건. 물론 일반 사건은 대법원 입장에서는 비교 개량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제한이 좀 있긴 해도 이런 사건은 이거 소급표를 줍니다. 소급표를 준다. 단. 이게 행정소송법의 처분에서는 위헌결정 이전에 있었던 처분은, 그러니까 위헌결정을 통해서, 위헌결정이라기보다는 그렇죠. 위헌결정이죠. 법률의 위헌결정 이전에 있었던 처분은 취소사유. 위헌결정 이후에 후속 절차 집행을 하면, 절차 집행은 이거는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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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요게 이제 요거 아주 중요하잖아요. 다만 이게 취소 사유니까 기간 내 취소소송을 제기한다면 취소가 될 거예요. 근데 기간이 넘어서 무효소송하면 기각이 나와요. 그래서 소급표가 있다 해도 불가쟁력이 발생하거나 기파력이 이미 나온 이런 경우는 소급표를 주지 않습니다라는 소급표에 제한이 있다.
자, 예외가 있는데 또 예외의 제한도 있어요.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좀 보셔야 돼요. 자꾸 보셔야 돼요. 왜냐면 위헌결정 이전의 처분은 이건 소급을 안 하니까. 근데 예외적으로 당해 사건에서 이렇게 갖고 소송을 해갖고 그다음에 위헌결정 받게 된 계기를 부여한 사건인데 이런 사람마저도 구제를 안 해주면 누가 소송을 걸겠어요? 그래서 예외적으로 소급효를 주는 건 당해 사건, 관련 사건, 병행 사건, 일반 사건은 비교 교량을 해야 된다는 조금 제한은 붙어 있어도 그래도 소급효를 준다. 이렇게 하고 조금 정리를 하시면서 문제를 보면 좀 낫지 않을까요? 기억. 자, 대법원은 자, 볼게요. 대법원은 비형벌법규, 행정법 같은 거죠. 행정법. 이런 게 위헌결정의 효력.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요. 47조 2항에도 불구하고 위헌결정을 하게 된 당해 사건, 위헌결정 있기 전에 동종 위헌 여부에 관해서 헌법재판소 위헌제청 해왔거나 병행사건, 그다음에 동종사건, 요거 동종사건 따로 위헌제청 신청은 안 했지만 당해 법률 조항이 재판의 전제가 되어 법원에 계속 중인 병행사건. 자, 위헌결정 이후에 이와 같이 이유로 제도는 일반 사건. 이건 이제 단 제한이 있어요. 비교 교량을 해야 된다는 위헌 결정의 효력이 미친다고 해석하고, 다시 이 경우에도 법적 안정성 유지나 당사자 신뢰보호를 위해 불가피한 경우 위헌 결정 소급효를 제한하는 것이 오히려 법치주의 원칙상 요청되는 것이라고 보았다. 그래서 이제 다 비교 교량이라는 제한을 붙인다. 맞죠? 형벌법규가 위헌결정 소급하여 효력이 상실하는 범위에서는 위헌으로 결정된 법률 조항에 근거한 유죄 판결은 당연히 재심 청구할 수 있죠. 소급효를 주니까요. 탄핵 심판 절차는 피청구인에 관한 국회 파면 요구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판단하는 절차, 그 구속력을 확장할 것이 필연적으로 요구되지 않으므로 헌법재판소 탄핵 결정에 기속력을 부여하고 있지 않다. 이거 맞는 지문이에요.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온다니까요. 리을 피고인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하는 원심 판결 선고 후 근거되는 형벌 조항에 대해서 잠정적 헌법 불합치 결정이 선고되었으나 개정 시한까지 법률 개정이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 그럼 이제 사라지겠죠. 그 형벌 조항 개정 시한 만료 다음 날부터 효력을 상실하므로 이를 적용하여 공소가 제기된 피고 사건은 법이 없이 제기를 했다면 면소가 아니라 무죄가 나와야죠. 무죄가. 아니 뭐 형벌 조항에 대해서는 뭐 사라지면 당연히 무죄죠. 죄로 취급하시면 안 되죠. 아, 이거 X죠. X. 요게 무죄. 자, 요거는 X. 자, 미음 행정처분 이후에 근거 법률 위헌으로 결정된다면 해당 행정처분, 처분이죠. 아까 처분 위헌 결정. 그래서 후속 집행 절차. 얘는 취소 사유에 해당되고 얘는 집행 절차 하면 무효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당연 무효. 자, 따라서 처분은 집행 절차는 무효고 처분은 취소 사유죠. 당연 무효가 아니라. 그래서 틀린 거는 리을 미음이고 맞는 거는 요거. 기역 니은 디귿 2번이 정답입니다. 어렵지 않죠. 길기만 하지 솔직히 내용적으로는 어려운 건 아니었어요. 저랑 같이 하시면 보인다니까요. 진짜요. 저랑 같이 하실 거 맞죠? 계속 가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기본권편까지 보도록 할게요. 내일도 정인왕과 함께.